안녕하세요. 키움증권 WM부문 안석훈 부장입니다. 2025년 4월 4주차 뉴욕 증시 주간 정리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미국 주식 투자정보 플랫폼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리고요. 지난 4, 5주차는 테슬라와 알파벳이 뉴욕 증시의 상승을 이끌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 변동성이 지속되는 가운데도 최악의 시기는 지났다는 평가가 지배적인 상황이고요. 이어지는 채널K 패밀리 주말 라인업 전해드리죠. 4월 24일 목요일 저녁 8시에 펭수의 학교 가자 시즌2 중학교 편 두 번째 이야기가 공개되었습니다. 기업 성적표를 통한 기업 분석에 대한 내용 전해드렸습니다. 이와 함께 금요일 저녁에는 키움 영웅전 채널에서 포모의 HTS 로그인 시즌2 내 종목을 움직이는 주체를 찾아내자는 제목으로 포모와 함께 김개미들이가 내용 전해드렸고요. 어제 저녁에는 채널K 글로벌에서 체리피커 두 번째 이야기 숏폼 형태로 전해드렸습니다. 코스트코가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오늘 저녁 6시에는 스튜디오 키움에서 용금술사 돈을 모아도 통장 이유는 바로 이것이라는 제목으로 안전자산에 대한 이야기, 연금에 대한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어제는 미국 주식 트렌드 인사이드 32번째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30분 정도가 참석해 주셨고요. AI 산업 인프라의 심장, 데이터 센터에 관해 알아야 할 것들이라는 주제로 레이먼 킴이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야기 해주셨습니다. 관련해서 내용은 2주 내에 더 스탁을 통해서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죠. 그럼 주 초에 전해드렸던 주간 전망에서 세 가지 이미지 한 번 더 살펴보죠. 그록3 베타로 그린 이미지입니다. 자, 지난 4주차는 트럼프로 인한 시장의 변동성이 계속되는 가운데 테슬라와 알파벳이 증시에 힘을 북돋워 줄까? 라는 프롬프트를 가지고 이미지를 만들었었는데요. 그록3 베타는 주식시장 증권거래소 내에 황소 상을 가지고 이미지를 좀 그려줬고요. 제미나이는 테슬라와 알파벳의 주가 차트를 활용해서 뉴욕 증권거래소를 배경으로 뉴스 프로그램 진행자가 이야기하는 컨셉으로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자, 그리고 주요 지수 바로 확인해 보죠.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2.48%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이 6.73% 상승했고요. S&P 500이 4.59% 상승했습니다. 이들 모두 일주일 만에 반등 흐름을 나타냈는데요. 연간 기준으로는 현재 다우존스가 5%대, 나스닥이 10% 가까이, 그리고 S&P 500은 6% 이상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주일 만에 낙폭을 크게 줄이는 모습이었고요. 중소형 지수 러셀 2000은 4%대 상승하면서 연간 기준으로는 12%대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3주째 상승 흐름을 이어갔고요. 나스닥 100이 6.43% 급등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10% 넘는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연간 기준으로는 7.5%대 그리고 14.6%대 큰 폭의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간 썸네일로 살펴보는 일간 증시 동향입니다. 일단 4월 4주차 주간 전망에서는 테슬라와 알파벳이 증시의 힘을 북돋아 줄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결과적으로 테슬라와 알파벳이 시장을 이끌어 줬습니다. 4월 21일 월요일은 상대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았죠. 이유는 물론 트럼프 때문입니다. 자, 나스닥이 2.5%대, S&P 500다 다우도 2.4% 내외의 큰 폭의 하락세를 기록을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난주 금요일 휴장 이후에 연준과 파월에 대한 압박을 더 강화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웠습니다. 트럼프는 연준에 대한 금리 인하 요구를 더욱 강하게 어필을 했고요. 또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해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강하게 하는 모습이었죠. 반면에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연준 독립성이 인플레이션 대응에 매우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면서 트럼프의 이런 주장에 대한 일종의 반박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4월 22일 화요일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 다른 스탠스를 보였습니다. 백악관에서는 트럼프가 연준의 불만을 표현할 권리가 있다고 오전에 밝히면서 조금 트럼프의 발언을 희석하는 듯한 발언을 했고요. 오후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의장에 대한 해임 의향이 전혀 없다고 발언을 했습니다. 이게 장 마감 이후에 전해지면서 주가 지수 선물이 반등하는 흐름을 나타냈죠. 이러한 흐름은 정규 시장에도 일부 반영이 되었는데요. 나스닥 2.7%대 상승했고 다우와 S&P 500도 2.5% 넘게 반등하면서 시장의 흐름을 좀 바꾸어 주었습니다. 수요일은 트럼프 대통령이 대중관세 인하와 관련된 발언을 하면서 나스닥이 또한 2.5% 급등하면서 이틀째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날 발표된 4월 제조 PMI 예비치와 서비스 PMI 예비치는 모두 예상치와 서비스 제조 PMI는 예상치와 전월치를 상회했지만 서비스 PMI는 예상치와 전월치를 하회하면서 좀 상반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나마 제조 PMI 예비치가 상승 전환한 것이 좀 고무적이었고요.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한 관세를 50%대로 인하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증시는 급등하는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발언이 계속 또 엇갈렸죠. 일방적인 인하는 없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상반된 어조를 보이면서 장중에는 급등락을 이어가는 모습이었고요. 마감 후에는 자동차 업체에 대한 일부 관세 면제 이야기를 하면서 또 시장에는 혼란이 가중되었습니다. 하지만 수요일 장마감 이후에, 화요일 장마감 이후 실적을 발표한 테슬라 1분기 어닝 쇼크에도 불구하고 머스크가 도지를 5월달에 크게 줄이고 테슬라 업무에 전념하겠다는 듯한 뉘앙스의 발언을 하면서 수요일 장의 상방 압력으로 작용을 했고요. 화요일 장마감 이후에 지수선물의 급등세를 이끌었죠. 그리고 목요일에는 알파벳 실적 발표를 앞두고 연준 이사들의 발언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 더 두드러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나스닥이 또 2.7%대 급등, 3거래일 연속 2.5% 넘는 급등세를 기록했고요. S&P 500이 2%, 다우가 1.23% 상승했습니다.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정책 변경 가능성을 언급한 가운데 베스 해맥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는 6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한 것이 시장에 매우 큰 상방 압력으로 작용을 했고요. 더불어서 트럼프 대통령은 2, 3주 내에 국가별 관세율을 재조정할 계획이고 중국과 대화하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대화하고 있지 않다 이야기하면서 사실 목요일 장 전에는 변동성이 매우 크게 나타났습니다. 급락세를 보이다가 다시 급등하는 양상을 보이면서 좀 혼란스러웠죠. 그리고 마감 이후에 알파벳이 긍정적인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CAPEX 자본지출 750억 달러를 유지하겠다고 발표하면서 5%대 강세 흐름, 그리고 지수선물도 상승으로 이끌었죠.
자, 그리고 금요일에는 나스닥은 1.2%대 상승 흐름 보였습니다. 관세에 대한 긴장이 계속 완화되는 가운데 경기 우려는 계속되는 상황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아침 방송된 프로그램에서 시진핑이 전화해 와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다. 그리고 일본과 무역 합의는 매우 근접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어딘가 또 확인이 되지 않은 사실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3, 4주 내에 관세 협상을 모두 종료하고 관세율을 확정하겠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관세에 대한 우려가 또 일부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교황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에어포스 원을 타고 이동하는 중에는 또 중국에 대한 관세 철회는 없다고 밝히면서 시장의 혼란을 더욱 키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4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52.2로 4개월 연속 하락하면서 예상치는 상회했지만 전월치를 하회하는 모습 보였고요. 기대 인플레이션 확정치 역시 1년 6.5%, 5년 4.4%로 예상치에 하회하거나 부합하는 양상을 보여서 경기에 대한 우려, 인플레에 대한 우려는 계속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1.2% 상승했고요. S&P 500도 상승 전환하면서 마감했습니다. 또 다우도 장 막판 강보합세로 마감하는 등 주요 지수가 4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주간 기준으로 큰 폭의 상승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다시 한번 증시와 섹터 동향 간단하게 정리하죠. 오락가락한 트럼프의 발언으로 증시의 변동성은 계속 유지가 되었지만 최악의 상황은 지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실적 발표를 통해서 시장의 반등의 힘을 불어넣어준 테슬라와 알파벳의 힘이 더욱 커 보였고요. 트럼프는 이어지는 관세 협상 호조 주장과 함께 연준에 대한 금리 인하, 파월 해임을 위협했습니다만 주초 이후로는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서 중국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이틀 연속 목요일과 금요일 모두 부인했습니다만 일부 반도체 관세 철회 고려 등 움직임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시장에서는 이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조금씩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섹터의 경우는 11개의 섹터 중에 10개가 상승했고 6개는 1% 넘게 상승했습니다. IT가 8% 가까이 급등했고요. 경기 소비재도 7.4%대 상승했죠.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도 6%대 상승하면서 대형 기술주의 상승 흐름이 그대로 반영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유일하게 하락한 섹터는 필수 소비재로 1.36% 하락했는데요. 주요 소비재 업체들의 실적 발표 결과가 그리 좋지 않았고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면서 일부 자금이 빠져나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적게 상승한 섹터는 부동산 0.21%, 다음으로 유틸리티가 0.52% 상승했습니다.
연간 기준으로는 지난주보다 한 개 상승한 섹터가 늘었습니다. 3개 섹터가 상승했고요. 필수 소비재가 4.31%로 상승폭을 좀 줄였고요. 경기 소비재는 13.72% 하락하면서 약 6% 가까이 낙폭을 줄였습니다. 지난주 주요 이벤트와 실적 동향 살펴보면 소비자 심리지수 기대 인플레이션이 가장 두드러진 경제지표였고요. 상해 국제자동차 박람회, 상하이 오토쇼, 그리고 미국 암연구학회 학술대회가 주 후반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더불어서 2분기 어닝 시즌 2주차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에 속한 6개 기업을 포함해서 S&P 500 120여 개 기업이 실적을 공개했습니다. 산업재가 가장 많았죠. 26개, 금융이 19개, 헬스케어가 16개, IT와 경기소비재가 10개 이상의 기업들이 속해 있었고요. 테슬라가 18% 급등하면서 가장 훌륭한 모습을 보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보잉이 10% 가까이 상승했고요. GE 에어로스페이스도 9% 넘는 강세 보였죠. 알파벳이 주간 기준으로 6.84%, 인텔은 호실적과 이후 투자 축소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일 주간 기준으로는 6% 가까이 상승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엔페이즈 에너지, 펩시코, P&G 등은 부진한 실적과 가이던스 속에 5% 넘는 하락세 기록했고요. IBM도 역시 2.7% 가까이 하락, 뉴몬트는 호실적 발표했습니다만 금값이 하락하면서 2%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빅7 동향 살펴보죠. 시가총액 기준으로 상위 14개 기업 좀 살펴보겠습니다. 애플이 3조 1,430억 달러로 1위를 차지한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아마존이 2조 달러대 시가총액 기록하면서 순위 유지했습니다. 5위의 알파벳도 1조 9,820억 달러로 2조 달러 다시 회복을 눈앞에 두고 있고요. 사우디 아람코가 1조 6,640억 달러, 메타플랫폼스가 1조 3,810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상위 7위에 랭크가 되었고요. 버크셔 해서웨이가 1조 1,450억 달러로 8위, 테슬라가 9,178억 달러로 9,000달러 선까지 시가총액이 회복을 했네요. 9위로 두 개나 올라섰습니다. 대신에 브로드컴과 TSMC는 한 계단씩 밀려 내려갔고요. 12위에는 일라이릴리가 이번 주에 급등세 보이면서 7,943억 달러, 12위, 월마트가 13위로 한 계단 내려왔고요. 14위에는 JP모건 체이스가 6,768억 달러로 랭크되었습니다.
S&P 500 heatmap 주간 단위로 살펴보면 빅7을 비롯한 대형 기술주의 상승 흐름이 매우 좋게 나타났습니다. 에메랄드빛이라고 할 정도로 매우 밝은 녹색을 띠고 있는데요. 대신에 필수 소비재 부분이 크게 약한 흐름을 나타냈고요. 헬스케어 섹터에서도 실적 발표와 함께 보험업체들의 주가가 크게 하락하면서 부진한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유틸리티와 더불어서 부동산도 강보합 흐름 나타낸 것이 눈에 띄는데요. S&P 500 기준으로 상위 3개 종목 현황 주간 기준으로 살펴보면 서비스나우가 22.42%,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가 21%, 그리고 팰런티어 테크놀로지스가 20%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서비스나우는 실적과 가이던스 호조가 주요 원인이었고요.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는 텍사스 인스트루먼츠의 호실적 발표가 주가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팰런티어 테크놀로지스 112달러대까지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치 115달러 선 머지않아 보입니다. 상승 모멘텀이 계속 이어지는 상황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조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반면에 하위 세계 종목 하나 살펴보면 모두 실적과 가이던스 부진 속에 주가가 10% 넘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파이서브가 15% 가까이 하락했고요. 노스롭 그루먼이 12%대 하락했고 에리 인뎀니티도 12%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이들 모두 실적과 가이던스가 부진한 양상을 보였는데요. 이후에도 내용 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주가가 급락하면서 일부 저가 매수의 유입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노스롭 그루먼은 52주 신고가는 아닙니다. 아주 표현이 잘못됐네요. 부분별 ETF 동향도 살펴보죠. 글로벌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브라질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ETF EWG가 6.82%로 가장 크게 상승했고요. 주요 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블록체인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 BLOK가 11%대 급등했습니다. 지난주 블록체인 관련, 암호화폐 관련 종목들의 상승 흐름이 돋보였죠. 이유는 비트코인을 비롯한 코인, 그러니까 암호화폐가 급등하는 양상을 보였기 때문이고요. 상품 생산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금과 은이 소폭 하락하면서 우라늄이 가장 높은 상승률 기록했습니다. 6.92% 상승 마감했네요. 마지막으로 키움자산 매매 동향 순매수 상위 3개 종목 현황 살펴보죠. 1위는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반도체 3배 레버리지 ETF SOXL 주간 기준으로 무려 34% 폭등했고요. 테슬라 2배 레버리지인 TSLL도 전주 대비 한 계단 올라선 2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주간 기준으로 36% 급등했고요. 그리고 전주 대비 한 계단 내려앉은 반도체 3배 인버스 SOXS는 29%대 하락하면서 순매수 상위 3개 종목의 랭크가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7시 30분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립니다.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내일은 권미정 아나운서와 함께 뉴욕 증시 5월 1주차 주간 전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주 수요일 7월 30일부터 며칠 휴가를 갑니다. 그래서 좀 자리를 비우는데요. 휴일에는 가급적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죠. 고맙습니다.